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자는 여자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하듯이 남자는 남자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자들은 보통 남자를 만나게 되면 남자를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여자들의 세계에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고 또 문제를 공유하는 일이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남자들의 세계에서는 누군가와 문제를 공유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일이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여자는 남자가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게 되는 것이 본능인데요. 그런 행위가 남자에게 도움을 주거나 보살펴주는 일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남자는 조종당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특히 여자보다 남자는 본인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을 정말 싫어해요. 남자가 감동하고 고맙게 여겨지는 여자는 자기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입니다. 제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게 될 남자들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이 있어요. 남자는 자기 능력을 통해서 자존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때 오로지 자기 혼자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줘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남자에겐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대부분 반드시 자존심이 상합니다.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여자들은 자기들의 문제를 누군가에게 공유하는 것 자체를 즐기잖아요. 또 누군가가 도움을 주는 것이 여자들에게 고마움을 넘어서 자랑스러운 일이기까지도 하고요. 꼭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다 해도 그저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가 그녀들의 세계에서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남자는 오로지 자기 혼자서 일을 처리할 때 자존감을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가 도와주거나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면 스스로 나약한 존재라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남자들이 굉장히 이상한 사람처럼 보여질 수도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남자 입장에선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누군가 자기를 도와주겠다고 하면 그게 자랑거리가 되는 여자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런 행동은 오히려 그를 비참하게 만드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또 남자가 진정으로 발전하기를 바란다면 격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의 행동이 분명히 건설적이지 않아도 그저 남자가 노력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와 인정을 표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건설적이지 않은 행동을 깨닫는 것도 남자가 혼자 깨달은 것이라고 착각하도록 도와주세요. 여자가 가르쳐줘서 그가 깨닫게 되었다는 느낌을 받으면 그는 모든 의욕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는 남녀 사이에 잦은 갈등과 다툼이 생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의 더딘 발전이 갈등과 불화를 만드는 것보다는 100번 낫잖아요. 그러니까 답답하더라도 혼자 느낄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유독 남자들이 환장하는 여자는 남녀가 서로 다름을 너무나도 잘 아는 여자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가 스스로 깨달은 것처럼 착각하도록 도와주고 칭찬하고 감사하고 인정해주는 여자한테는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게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돼요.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가 되어버리면 그 여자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이런 여자를 보면 남자는 아, 저 여자랑 연애하고 싶다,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지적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관계를 위해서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칭찬을 8번 정도 하면 2번 정도는 정신을 차리게 해주는 말도 좋습니다. 너무 칭찬만 하는 것보다 10번 중에 한두 번은 제대로 된 핵심적인 지적을 하면 남자가 오히려 더 좋아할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진짜 힘들 때, 답이 없을 때 여자한테 조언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내가 여자한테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남자도 의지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큰 건데 그 핵심적인 지적을 정말 가끔씩, 정말 가끔씩 할 수 있는 여자는 남자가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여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칭찬을 9번 하면 지적을 1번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쉽게 캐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대부분 이런 행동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줄 아는 여자는 남자들이 크게 매력적으로 느낄 거예요. 어려운 걸 해내는 사람에게 매력이 느껴지고 눈길이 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연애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 이런 사람들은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에게 인기가 많은 여자는 남녀의 차이를 잘 알고 그녀들의 세계에서 통하던 방식을 남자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남자를 잘 알면 남자의 충성심을 반드시 끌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와 인정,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 내가 그 남자를 떠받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남자가 여자에게 충성을 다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남녀의 서로의 차이를 잘 아는 남녀가 둘이 만나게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연애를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남자가 환장하고 푹 빠지게 되는 여자는 바로 남자를 인정하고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남자를 향상시킬 수 있는 여자다. 그리고 개선점을 스스로 알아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여자, 그런 여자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